아, 근데 그냥 궁금해가지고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그 빡대가리 놈들 없냐? 아, 화물에 와 가보자.
아, 안 떴구나.
마리 사야겠다. 마리 사자. 응, 포쟁이. 포쟁이 어딨어 아까 전에. 포쟁이, 포쟁이. 아,
이거 있어요.
에?
아이, 친구들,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텐가. 영광이 우릴 기다린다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 근데 피가 되고 살해지는 말이라서.
최적의 전략 구성 중.
어,
네, 거점으로 정면으로 와요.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제 방벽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정크, 겐지,
점크. 어, 점크 올라가네, 저게? 방벽, 저, 다시 빠지.
총괄. 방벽 제대로 깔어. 아이, 뭐, 머가리 같은 거.
쏘리, 쏘리. 에이, 예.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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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아니, 라인 막아줘야지, 멍청아. 아,
근데 저희 뒤에, 뒤에 다 있었네.
아, 씨발. 뭐하는 거야, 막다.
아, 볼까요?
와, 양각인데.
아니, 양각, 뭐, 씨발, 뭐, 개겨? 야, 니가 막아줘야지, 씨발. 양각, 오리사가 방벽 앞에 막고 라인이 뒤에 막아야지, 방벽을. 이 머저리 같은 년아. 뭘 양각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어, 씨. 양각, 양각이면, 씨발, 니가 막아주면 양각 안 되잖아, 씨. 머저리 병신 같은
디바 낙사, 디바 낙사.
말 같은 소리로 변명을 해야지.
어, 뭐야, 디바, 디바
그러지 말아야지.
훨씬 나.
들어가봐. 아, 정말. 이제 오리사 빼요, 이제. 쓸모가 없으니까는.
무섭다, 우리 싸움.
갑자기?
아, 나 죽었다. 죽었다. 안 죽었다가 죽었다. 모여서 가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양각드립 치네. 진짜 역겨운 변명이었다. 진짜 혐오스러운 변명이었다.
아나님 빼요, 아나님 빼.
전투는 전쟁은 이긴다.
아, 잘 죽어요, 아나님. 아나님 빼라니까.
아, 야타 초월 뺐다.
헐.
아, 아나 더 걸렸다. 나는 씨발 지옥에 더 걸렸다. 지옥에.
안돼, 죽었다.
전투는 져도 전쟁은 이긴다.
아, 일지금 실화냐. 아, 제발요. 앞에 밀어.
승자는 화물에 붙어있는 법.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좀
야타컷.
아, 뒤에 왜.
화물 밀어라.
라인, 라인,
내가 친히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
아니,
화물, 화물
은신소.
라인 살려봐.
붙어봐. 화물 붙어봐. 밀었어. 견문세계 때문에. 메이컨 어디 도망가. 어, 안녕? 아, 어떡해.
저기에요.
오른쪽 겐지. 아래, 겐지 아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 층에 정크.
왜?
어.
아 이거 뭐야? 저거 뭐야? 뒤에 왜 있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뒤에 메이 있어?
공격력 증폭.
메이 있어 아직도. 이거 어떻게 지금은?
아, 왜 계속.
치료가 필요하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다시 모여서 가요.
아,
궁극기 충전 중이야.
방벽 깨?
들어올래? 없으니까 해봐요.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빼빼 빼빼.
아,
나이스. 해볼만한 것 같은데 자탄 잘 깔리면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쩌쩌.
그냥,
아, 진짜 안 해, 그냥. 아,
폴 뺐어.
아 살리지 마. 나이스, 안 살려도.
폴 뺐어.
아, 저, 아, 다리 아플게요, 이거.
난 쓰러질수록 강해진다.
뭐야, 이게. 어.
윈스턴, 이거 계속 옮겨야 할 것 같은데.
뒤를 조심해요.
기다려봐. 야, 오른쪽으로 나와. 아, 뭐해?
아, 방벽이 생각 못,
남은 시간 삼십 초.
아나님 저 나눠 달라는데 주세요. 저 거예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똥손이 겐지 들어가봐 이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남은 시간 십 초.
보시죠.
네.
에이 개같은.
일 라운드 종료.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예 바스 왜 들었냐 내가.
그러니까 진짜 내가 언니라고.
아 두둠피 두비 두비와. 정크 정크 바스로 가자. 야타 하면 될 것 같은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진짜 어디서 찬바람이 이렇게 들어와.
눈동자를 들여다보시.
아, 내일도 수업 되겠다.
앞에다 깔아놔.
아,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리 와서
안전을 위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겐지 오른쪽 갔어요. 라인 이제 내려가야 돼.
또, 또 올라왔어요.
아 뭐야 맞지?
어,
맥크리 화물에 맥크리.
겐지,
옆에 겐지, 옆에 겐지. 젠야타 부조화, 젠야타 부조화. 뭐야, 백겐지 뭐야.
통갈이야 통갈.
겐지 뒤에, 겐지 뒤에.
오른쪽 봐.
또 있어요.
안 아까 안 보여 거기 있으면.
야타 밀어내봐.
오케이, 나이스. 야타
야타 부좋아, 야타 부좋아. 야타 부좋아, 제발.
안 보여요 거기.
디바 부좋아.
왼쪽, 아, 오른쪽 뭐야. 왼쪽 왼쪽. 왼쪽에, 아니, 오른쪽에 맥크리랑 디바.
아, 나노 겐지 아니야 다행이다.
디바 부좋아. 젠야타 부좋아, 젠야타 부좋아, 젠야타 개피.
나이스. 아, 겐지가 나노 겐지 쓰면은 초월을 써야 돼.
뻥 빠졌고.
겐지 나노 겐지 안 쓰면.
아, 나노 뺐어요. 나노는 뺐잖아요.
아, 디바 오른쪽에.
아나 부좋아.
어, 우리 힐 밴 두 명.
겐지 라인님 내려가.
솔. 상대 솔.
아나 부좋아.
솔, 솔.
송하나 밀어봐. 라인님 송하나 자.
송 하나. 이 층, 오른쪽 이 층 맥크리.
우리 라인 없다. 오리사 이거 궁 쓸 준비해야 돼. 나이스. 야타 올라간다 뭐야. 오리사 궁 써봐 이거.
네, 보면 바로 쓸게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병신 나 왜 맞는 거야.
마이가 오마이가 오마이가 오마이가.
빠져요. 거, 거점 뒤로 빠져요. 그냥 거점 쪽으로 빠져요. 하, 뭐냐 도착하는 쪽 빠져 이거.
어,
자리 못 먹어 저기. 아, 왜 맞냐. 난 병신인가. 오리사는 병신이고.
남은 시간 육십 초.
아, 제가 방금 빨리 깔아야 된.
오른쪽 이 층으로 올라가요. 아, 오른쪽 이 층으로 올라가.
아래 자리야.
이거 나노바스 하면 막을 수 있거든. 나랑은 막 기다려봐 기다려봐. 왼쪽으로 더 와. 왼쪽으로. 아, 여기다 깔아줘. 여기다 깔아달라고.
아, 아래 석양. 바로 아래.
화물 화물 막아줘야 돼. 방벽 깔아줘야 된다고. 방, 화물 막아줘야 된다. 화물 내려가야 된다고.
화물 내려가, 화물 내려가.
아, 씨발 방벽 쳐 똑바로 깔라고.
화물 비벼!
방벽을 쳐 똑바로 깔라. 빠져요 빠져.
오리사님 있었는데 비비지.
아, 씨발 방벽 왜 내가 방벽이 깔려있는데 맞아 죽는데 똑바로 안 까니까 그렇잖아. 이 층으로 올라와요.
아, 그거 저 토르 포탑 가는 자리인 줄 알고 거기다 깔았다.
거기 아니야 병신년아.
끌라,
아가리에 개같은 년아. 쓸모 모저리 같은 년이야.
아, 진짜 착각했어요, 착각했어요.
맨날 착각하지 맨날 씨발.
아,
겐지 개피.
야, 가자, 가자, 야타야, 가자, 거쪽 가라. 잡았어.
아,
아, 나 잡고 뒤졌다.
나이스.
이거 디바궁이요, 이거. 제, 이거 초월로 막을 수 있나?
못 막혀. 데미지 들어오는데 더 이상이 들어오는데.
형, 아, 제가 밟으면 잘 깔거나 아니면 라인이야. 라인,
겐지 부조화. 오른쪽 겐지 부조화. 디바 부조화.
맥크리 필, 화물에 맥크리 필, 저거 별로 필요 없는 거. 아, 화물에 좀 안 맞게 좀 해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 진짜.
와, 이거 자폭 씨발 애매하게.
와, 정확하다.
겐지 잔다.
육십 초.
안 돼, 우리, 형 꺼였다.
이거 맞을 것 같으면 초월로 살 수는 있었을 텐데. 빠져야 도망가야 돼. 아, 자폭이 씨발 개같아.
디바한테 이거 초월 못한다며.
아니, 님은 살 수 있었잖아. 생존 초월로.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뭔 말인지?
저 뒤로 가요?
앞으로 가야 앞에 가봐. 여기다 깔아줘봐. 여기 깔아줘보라고. 여기다, 여기 깔아줘보라고. 막아줘. 아, 방벽 씨발 애비 씨발. 아, 진짜 화나네 진짜. 여기 아나 잡으러 가요.
와, 부조화 걸어서 내가.
아나랑 디바 있잖아 위에. 잡으러 가. 이거 잡으러 가자고. 여기다 막아줘. 여기다가 여기다 박아달라고. 아, 방벽 씨발 좀 똑바로 깔아줘.
그래, 정크랫 개피. 정크랫 컷.
아이.
끌어볼게요.
제나타, 제나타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아, 때렸는데 안 죽었어.
자리요?
총갈, 총갈.
뭐야, 씨.
아니, 방벽 있는데 왜 비비냐고. 아. 아, 케어 되냐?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칭해맥. 방벽 뚫어, 방벽 뚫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제발요, 싫어요.
아, 자리야 개딸피, 자리야 개딸피.
남은 시간 삼십 초.
삼 일 메타?
아, 디바 개피.
가자.
피하려고 라인 망치 찍을 수 있나? 얘 올라가서 바로 찍으면 되는데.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뭐야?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비키는 게 좋을걸?
나이스.
남은 시간 십 초.
다리 잡았어. 나 다리 잡았어. 바로 뛰어해봐.
추가 시간.
아, 나, 나 자꾸 죽네.
정크 필. 총갈, 총갈, 총갈.
제냐타 필, 제냐타만 잡아줘, 제냐타만.
와, 이거. 귀엽다.
와.
나이스.
승리.
아,
야.
방벽 뒤로 이동하십시오. 최고의 플레이.
역시.
와, 누가야?
동시 처치.
저거.